자, 십이 번 계속합니다. 그러면은 저기에 지금 얘가 지금 f 인버스라는 거 알겠어? f inverse x죠? 역함수라고 했으니까. 그럼 우리가 아는 이론대로 적용을 시키는 거야. 그러면은 이 앞에 뭐가 있어야 돼? integral 해서 여기 뭐가 있겠죠? 여기 뭐가 있겠지? 뭔지 모르겠는데 거기에 fx dx 이렇게 돼야 되죠. 플러스 그 다음에 일부터 십삼이래잖아. 그럼 여기 일 오고 여기 십삼 오면 되죠. 거기다 gx dx죠. 그러면 거꾸로지, 거꾸로. 우리 원래 알던 거에 거꾸로. 여기에 뭘 넣어야 일이 나올까? 이걸 거꾸로 찾아보면 되죠. 되겠지? 얼마 넣어야 돼? 영 넣어야 되죠, 영. 영 넣으면 일 나오잖아. 그러니까 이 유형을 완전 빠삭하게 이해하고 있어야 접근할 수 있는 거야. 된 거지? 여기 십삼이 나오려면 얼마 넣으면 돼? 그냥 계산해보면 되죠. 이 넣으면 되지, 이. 여기가 이야, 이. 된 거요? 그럼 이것의 계산 결과가 어떻게 된다고? 이거랑 이거 곱한 거 얼마? 이십육. 이거랑 이거 곱한 거 얼마? 영. 그래서 이십육이야, 얘가. 따라왔어? 유형 좀 이따 다시 볼게. 여기까지 일단 이해된 거지? 방금 쌤이 알려준 거대로 하자면 이거 맞잖아. 된 거지, 여기까지. 근데 내가 원하는 건 얘 아니야, 얘? 그럼 얘만 구하면 끝나는 거잖아. 근데 얘가 식이 나와 있죠. 맞아? 식 나와 있으니까 이거는 그냥 어디부터 어디까지? 영부터 이까지 fx dx를 해버리면 되니까 저거를 적분해버리면 되죠. 그럼 얼마가 돼? 사분의 일 x 네제곱 에다가 플러스 x제곱 플러스 x 영부터 이까지. 그럼 더하기 답 은 이십육이 나와야 된다. 이거 계산해서 오른쪽으로 넘겨버리면 답이 나오는 거지. 이 화면 그대로 놔두고 베이직센으로 가서 그 관련 문제 한번 볼게.